자, 첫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컨텐츠고 영상 제목, 요즘 수도권에 있는 노량진 고시촌과 신림 고시촌이 한물 갔다고 하지만 예전처럼 다시 사람들이 엄청나게 열풍처럼 몰릴 가능성도 크다고 봐요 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올해부터 이제 사람들이 공무원을 바라보는 어떤 관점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동안 사람들이 공무원이 이제 끝물이다. 공무원 누가 하냐. 공무원 월급도 적고 일도 힘든데 뭐 그만둔 사람들도 많은데 이제 공무원은 이제 끝났다. 공무할 사람도 없다. 불과 작년까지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많았죠. 근데 올해는 좀 다르죠. 올해는. 올해부터 공무원 이제 경쟁률이 좀 반등하는 기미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대한민국 이제 돌아가는 현상을 봤을 때는 다시 공무원 붐이 일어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보통 공무원 붐이 일어났던 시기를 보면 항상 경기가 안 좋았습니다. 경기가 안 좋으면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공무원을 보는 관점이 달라져요. 왜냐하면 경기가 안 좋으면 좋은 일자리가 안 나오고 직장에서 버티기 힘들기 때문에 가늘고 길게 일할 수 있고 나이 먹어서도 잘릴 걱정 없는 공무원이란 직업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공무원 시험을 준비할 사람들이 늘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분 말한 게 좀 어폐가 있는 게 뭐냐 하면, 어, 앞으로 공무원 시험을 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 이제 공무원의 메카라 할 수 있는 그런 노량진 그리고 신림 이런 쪽으로 수험생들이 몰리지 않을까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아닐 거라 봅니다. 그 유튜브 같은 데 보면 그 옛날 노량진 다큐 같은 게 있습니다. 케이비에스에서 만든 거 예, 있어요. 이천구 년, 이천십 년에 영상 만든 게 있습니다. 지금하고 비교하자면 십오 년, 육 년 차이가 나요. 예. 저도 그 시기에 공무원 시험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그 시기에 공무원 시험 준비한 수험생들이 어떻게 준비했는지를 예, 잘 압니다. 제가 그 시기에 준비했기 때문에. 어, 그때는 거의 실강의 파워가 장난 아니었어요. 보통 공무원 공부할 때 두 가지거든요. 두 가지. 인강, 실강. <clears throat> 그럼 인강, 실강의 차이가 뭐냐면 이제 실강은요, 직접 학원을 가서 이제 라이브로 수업을 듣는 거예요. 이제 학원 강사분이 직접 수업에 들어와서 내가 그 시간대 시간에 맞춰가지고 직접 학원까지 가서 자리에 앉아서 라이브로 수업을 듣는 겁니다. 그걸 실강이라 합니다. 인강은 뭐냐 하면 이제 온라인 사이트에서 내가 강의를 결제하고 책을 사가지고 집에서 공부하는 거예요. 집이나 도서관 같은 데서. 이제 그러면 강의 영상 어떻게 하냐? 뭐 노트북이나 아니 스마트폰, 태블릿 피씨 같은 걸로 이제 영상을 보면서 공부하는 거예요. 근데 옛날에는 인강이 활성화 안 됐습니다. 제가 공부할 때는. 예. 인강 커리큘럼도 별로 없었고 그때는 오프라인 강사들이 좀 잘 나갔습니다. 예. 그때 활동했던 강사분들 중에 지금도 활동하시는 분들이 사실 많지 않습니다. 예. 인강의 파워가 약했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학원 실강으로 이제 수업 듣는 사람도 많았고 그 실강 수업 듣기 위해서 좋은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경쟁도 치열했습니다. 예, 그리고 노량진 다큐 보시면 강의 시작 시간이 아홉 시간인데, 아홉 시에 시작을 하는데 한 여섯 시에 학생들이 이제 학원 열리지도 않았는데 줄 서고 있습니다. 예, 추운 날씨에 줄 서고 있어요. 그래서 학원 열리는 순간 그 좋은 자리 맡으려고 계단으로 불이 나게 뛰어나는 거예요. 예. 그때는 실강의 파워가 셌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어떨까요? 이제 그때 이후로 공무원 시험은 좀 많은 변화를 거듭했습니다. 예. 일단 인강의 파워가 엄청나게 세졌습니다. 인강의 파워가. 실강의 파워는 약해지고 인강의 파워가 세졌습니다. 그걸 어디서 할 수 있냐면 제가 공무원 시험을 준비할 때는 그런 실강 학원들이 한 네 개 정도 있었어요. 지방인데. 네 개 있었는데 지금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오프라인 학원이 하나밖에 없어요. 세 개가 없어진 거죠. 왜 없어졌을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제가 봤을 때 옛날처럼 사람들이 실강을 들으러 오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실강을 제가 직접 들어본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사실 장점도 있지만 단점이 더 많아요. 개인적으로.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제가 실강을 직접 들었던 사람의 입장에서 얘기하자면 일단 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단점이 더 많아요. 왜냐하면 일단 실강을 들으려면 그 수업을 마쳐야 됩니다. 보통 학원 실강 수업이 아홉 시부터 시작입니다. 오전 아홉 시. 그럼 오전 아홉 시 시작하면 한 여덟 시 반에 가면 되겠네. 이렇게 순진하게 생각하는데 그 시간대 가면 좋은 자리 맡을 수가 없어요. 뒤에 앉아야 됩니다. 그러면 내가 좋은 자리 맡으려면 한 일곱 시 반에 학원에 와야 돼요. 저는 일곱 시나 일곱 시 반 사이에 갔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하려면 어, 오전 여섯 시에 일어나야 됩니다. 여섯 시에 일어나서 밥 먹고 버스 타고 가야 되는데 이게 사실 좀 피곤해요. 짐이 빠집니다. 그 출퇴근 때 이제 학생들이나 회사원들하고 좀 섞이기 때문에 불편해. 예, 그래서 학원에 좋은 자리 맡기 위해서 일찍 갔던 기억이 나고, 그리고 학원 실강을 들어보신 분도 아시겠지만 학원 강사분들이 진도를 좀 빠르게 나갑니다. 예, 천천히 나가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강의 분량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절대 두 번 설명하지 않습니다. 수업 듣다가 한번 놓쳐버리면 절대 두 번 설명 안 해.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붕어형, 학원 가면 강사분한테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물어볼 수 있는데 문제는 물어볼 기회가 많지 않습니다. 왜냐? 나 말고도 물어보려고 질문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또 실강의 단점이 뭐냐면 보통 그런 학원이 있는 곳이 번화가입니다. 번화가. 네. 좋게 말하면 인프라가 좋은 곳이고 나쁘게 말하면 놀기 좋은 곳입니다. 네. 노량진만 놀기 좋은 곳이 아닙니다. 보통 학원가라고 말씀할 수 있는 그런 곳은 다 시내입니다. 시내. 그러면 그런 시내에 있다는 얘기는 수험생만 있는 게 아니라 뭐 데이트하거나 아니면 행사 같은 것도 많이 한다는 거죠, 여러분. 예. 뭐 대구 같은 경우에는 동성로 반월당인데 반월당 같은 경우에 시내 메카입니다. 그러니까 뭐 사람도 놀러 온다거나 아니면 행사도 많이 해요, 주말 같은데. 예. 그 공부하는 사람들 오는 게 아니야. 그러면 내가 수업 끝나고 점심시간에 밥 먹으러 밖에 나가잖아요. 그럼 들어가기 싫어요, 이게. 뭔가 집중하기엔 좋은 환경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의지가 약한 사람은 오히려 공부를 열심히 하긴 그냥 오히려 공부를 제대로 못할 수가 있구나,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또 단점이 뭐냐 하면 학원 가면 또 패거리가 있습니다. 뭐 독고다이도 공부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패거리가 있어. 예, 파가 있습니다. 수험생끼리. 웃기죠? 예. 혼자 공부가 외로우니까 이제 짝지어가지고 세네 명씩 밥 같이 먹고 서로 이제 공부할 때 같이 쉬고 담배 같이 피고 이런 사람도 있어. 솔직히 말하면 수험생 입장에서 인간관계 만들어봐야 아무 의미 없습니다. 저도 인간관계 많이 만들었는데 아무 쓸모 없어요, 여러분. 지금 연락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여태까지 제가 뭐 썰방하거나 유튜브 하면서 도움됐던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알고 지낸 사람들 많거든요. 한 수십 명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뭐 현직된 사람도 있습니다. 현직 경찰관 일하시는 분도 있는데 실제로 지금까지 연락하고 지낸 사람은 없어요. 다 끊겼어요, 이게. 의미 없는 거죠, 이게. 그래서 저는 공부는 혼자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실강보다는 인강이 낫다고 생각합니다. 인강은 이제 내가 원하는 시간대, 원하는 장소에서 이제 수업을 들을 수 있고, 설령 이제 내가 수업을 놓쳤다 해도 두 번, 세 번 들을 수 있으면 다시 되돌릴 수 있죠. 되감기로. 그리고 뭐 내가 좀 진도를 빨리 나오고 싶다. 그럼 일 점 이 배속, 일 점 오 배속 돌릴 수 있습니다. 그럼 빨리 진도 나갈 수 있어요. 그리고 내가 모르는 게 있다. 그럼 학원 강사분 카페 가서 질문하면 바로 답변 나옵니다. 강사분이 직접 답변하는 경우도 있지만 강사분이 아니라 똑같은 수험생들이 자기가 아는 게 있으면 답변을 해줘요. 그럼 웬만하면 해결됩니다. 예. 그래서 요즘에는 대다수의 수험생들이 인강을 듣는 걸 알고 있습니다. 합격자 대부분이 인강에서 나와요. 학원도 그거 알고 있어요. 그래서 쓸데없이 뭐 강의실 뭐 인테리어 한다거나 책상 걸상 뭐 이렇게 많이 세팅하고 하지 않습니다. 그게 돈 낭비거든 이게. 그래서 요즘 보면 옛날에 학원이 많았단 말이에요. 저 노량진 같은 경우에도 학원 많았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지금은 없어졌어요. 제가 알기로는 박문각 경찰학원, 그리고 남부경찰학원, 우리경찰학원, 예, 있었거든요. 다 없어졌습니다. 아마 경찰 쪽 준비하신 분이 알 거예요. 제가 얘기하는데 없어졌어요. 왜 없어졌을까? 이제 실강은 사람들이 안 들으니까 월세도 비싸고 그러니까 없어진 거죠. 근데 앞으로 수험생이 늘어난다고 과연 다시 학원이 생길까? 저는 아니라고 봐요. 대부분 인강을 들을 겁니다.
자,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네 독서실 집 근처 도서관에서 인강으로 준비한 사람이 더 많아져서 노량진까지 굳이 오지 않습니다. 지금 노량진은 수험생이 점점 줄어들고 직장인 주거 상권으로 바뀌어가는 중입니다. 이미 상당 부분 진행됐고요. 라고 적어줬습니다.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 노량진에서 이제 옛날에 그런 사람도 많았거든요. 옛날에 지방에서 노량진 유명하니까 짐 싸들고 노량진까지 와가지고 거기서 먹고 자고 하면서 수험 공부하는 사람도 있었거든요. 네. 옛날 노량진 다큐를 보면 그런 사람도 있어요. 지방인데, 집이 지방인데 노량진이 이제 수험 인프라가 좋으니까 그때는 시강의 파워가 세니까 부모님이 이제 짐 싸들고 와가지고 이제 원룸 같은 데 있잖아요. 거기 월세 계약하고 거기서 먹고 자고 하면서 수험 공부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게 돈벌이가 됐죠. 근데 지금 그렇게 하는 사람이 없어요. 왜냐? 비효율적이거든요. 그 돈도 엄청 많이 듭니다. 그 노량진에서 숙식까지 하면서 공부하면 돈 엄청 많이 깨죠. 그렇게 한다고 다 붙는 것도 아니에요. 예전에 그 노량진에서 사 년 동안 이제 숙식하면서 공부했다가 결국에 낙방해가지고 접은 사람이 얘기 들었거든요. 그분이 사 년 동안 노량진에서 살았는데 거기서 수험 이제 수험비, 그리고 교재비, 뭐 학원비, 독서실비, 그리고 뭐 원룸 월세, 그리고 식비까지 해가지고 그분이 사 년 동안 나간 돈만 거의 팔천만 원 떴다고 합니다. 팔천만 원. 아마 지금은 더 들 수 있습니다. 월세나 물가 올랐기 때문에. 근데 못 붙었어요. 여러분, 노량진이 합격자도 많이 나온 거 맞아요. 근데 불합격자도 많이 나와요. 합격자 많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불합격자 엄청 많아. 고신앙인도 많아요. 그러니까 노량진이 약간 양면성을 띠는 게 뭐냐면 합격자가 제일 많은 거 맞아. 근데 고신앙인도 제일 많아요. 고신앙인. 장수도 더 훨씬 더 많아. 타 지역보다. 왜냐? 애초에 수험을 준비한 사람이 더 많으니까. 그래서 노량진 간다고 다 붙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도 아는 거죠. 노량진 신림 가가지고 짐 싸들고 공부한다고 해서 다 합격하고 다 잘 되는 게 아니구나. 생각보다 고신앙인들, 장수생도 많구나. 제가 이제 예전에 썰에서 언급한 장수생들, 고신앙인들 가장 많은 곳이 노량진입니다. 뭐 지금은 많이 없을 것 같은데 옛날에 엄청 많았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노량진 간다고 뭐 공부하기 더 좋고 성적 잘 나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공부는 장소보다 수험생 본인의 의지나 능력이 중요합니다. 예, 공부를 잘하는 사람은 지방에서도 점수, 점수 잘 나옵니다. 예. 제가 예전에 경찰 공부할 때 전국 수석으로 합격하신 분 있거든요. 그분도 지방에서 공부했어요. 그 노량진 안 오고. 예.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뭐 수험 그런 장소 인프라도 중요하겠지만 애초에 합격할 사람들은 어딜 가든 공부 잘해가지고 합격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가 봤을 때는 뭐 다시 수험생 이제 늘어난다고 해서 다시 노량진에 학원 더 생기고 할 일은 많지 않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상으로 첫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